오전 시간에 아나빔 영성, 온유한 자의 영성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기 때문에, 말씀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묵묵히 어떻게 해요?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회복을 확신하며 인내하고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 원수도 갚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영성, 그게 아나빔입니다. 온유한 자. 여러분, 우리 동탄제일교회 출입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이런 아나빔 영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인내하고 소망 가운데 말씀의 성취 회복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이 삶은 가장 가치 있는 삶이에요. 언젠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두 가지 가지고 칭찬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자랑거리는 뭡니까? 하나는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서 말씀을 살아낸 삶입니다. 전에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고 충성하면서 변화된 성품, 변화된 인격, 변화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도구가 되는 것, 이게 자랑거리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선한 일에 쓰임받는 겁니다. 어떻게 쓰임받습니까? 저는 선교에 대해서 늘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나깨나 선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보내든지 가든지예요. 보내든지 가든지. 우리 신앙생활은요, 하나님 앞에 뭐 하다 왔냐 그러면 뭐 합니까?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 사랑하셔서 독생자 주신 것처럼 아직 복음 듣지 못한 그들 영혼을 사랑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배 처소가 없어서 예배 처소 준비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최선을 다했고 그 일에 한몫 감당하다 왔습니다. 그게 우리가 대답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한 건 누가 한 겁니까? 우리가 같이 한 거예요. 우리가 난 드릴 물질이 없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동탄제일교회 이름으로 우리가 같이 하나님 앞에 면류관도 받고 상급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우리 속된 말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교장이 짱구면 학생도 짱구라고. 교장이 그 사고가 잘못돼 있으면 그릇된 일로 가는 겁니다. 엉뚱한 짓 하다가 그냥 끝나고 말아요. 근데 교회의 사명은 뭡니까? 영혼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사람을 살리는 그 일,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양의 문이 되십니다. 아침 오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회가 되면 이제 저한테 여러분이 기회를 주셔서 저는 안식년을 쓸 수 있게 하셨어요.
언제든지 저 목사가 필요하다 생각하면 1년에 한 달 정도는 어디 갔다 올 수 있게 당회가 허락해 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면 그런 줄 아세요? 그래서 오픈돼 있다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왜 자기 멋대로 막 돌아다니네. 이게 아니라 7년마다 안식년인데 안식년을 제가 다 하지 않고 한 6개월 정도로만 할애해서 1년에 한 달씩만 제가 마음껏 쓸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회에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어느 날 갑자기 한 달간 안 보이면 어디 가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코로나라 뭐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뭐 교회 짓기 시작한 그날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날 이후로 여태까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야, 이거 참 만만치 않은 세상이다 내가. 예. 그 전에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흥회를 했잖아요. 이제 아까 오전에도 잠깐 얘기했는데 김현도 목사님 부흥회하고 이제 돌아가면서 서울 신학교 학장 김춘하 목사님하고 몽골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몽골 목회자들 가서 설교도 해주고 좀 이렇게 위로해 주는 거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면서 말씀도 좀 가르쳐주고 먹을 것도 좀 먹이고 하는데 가가지고 이제 김현도 목사나 저나 두 가지를 좋아합니다. 우리나라는 별로 안 좋아하는 양고기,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두리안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주일 내내 그거 먹고 살아라도 먹는 사람이에요. 저하고 김현도 목사하고. 가면은 그거부터 하는데, 그런데 가더니 몽골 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제 교회 비워놓고 목사 갈 수 없잖아요. 아무도 없는데, 부교역자도 없고 뭐 없는데 어떻게 가요? 못 가는데 카톡으로 저희 전화가 온 겁니다. 와서 뭐라고 하냐면 양고기가 세상에 내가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최고로 맛있는 양고기라고. 이 사람들이 먹는 이 저기로 해가지고 전통 방식으로 양을 요리를 했는데 이렇게 맛있을 수 없다고 하면서 전화가 왔는데 얼마나 부러운지 <laughs> 제가 다른 것보다도 그게 제일 부러운 것 같아요. 예, 여태까지 제가 저 양을 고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면 많이 먹을 수 있는지를 제가 알아요. 양갈비도 <laughs> 어디 가면 맛있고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수원의 로보텔 가면은 거기가 이제 양갈비만 전문으로 이렇게 해서 뷔페인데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목사님이 이제 몇몇 우리 동역자들을 불러서 자기 교회에서 대접할 때니까 먹자고 해서 갔는데 보니까 저는 몰랐는데 그게 메인 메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가서 한 세 접시 먹고 왔어요. 양갈비만. 그 이후로는 시간 남으면 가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가서 먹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양갈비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오늘 좀 대접을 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뭐 많이 해서 참 잘 먹었고, 거기 가서 이분들이 경험한 게 있어요. 뭐냐 하면요, 몽골 같은 데는 8월만 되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따뜻한 지역이 아닙니다. 눈이 오기 시작해서 덮이고 추워서요, 못 다닙니다. 8월서부터는 뭡니까? 거의 절반은 눈에 덮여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힘든 그런 곳이에요. 척박한 땅이고. 그래서 양들을 지키는데 늑대와의 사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늑대로부터 양을 지키는 게 그렇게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간혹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거 한번 보시면은 목자들이 시간만 있으면 뭐 어디 나갑니까? 늑대 사냥하러 나가요. 늑대 잡으려고. 왜냐하면 늑대는 가만히 있다가 와서 어떻게 양을 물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재산적인 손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양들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키냐면요, 돌을 쌓아놓고 그 안에 이게 바깥에 나가게 되면 보통 때는 어떻게 해요? 바로 천막 옆에 있어서 거의 뭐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데 보통 이제 먼 곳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부득이하게 이제 바깥에서 야영을 하게 됩니다. 야영. 야영을 하게 되면 반드시 돌을 갖고 쌓아요. 돌을 갖고 싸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돌을 높게 쌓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나무를 이렇게 세워서 못 넘어가게 합니다. 울타리를 쳐서. 그런데 단 문이 없어요. 문. 문에는 누가 있냐면은 이 양을 지키는 목동이 문에서 웅크리고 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이 그 문을 통과하지 않고는 늑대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지금 기록하고 있는 7절에 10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 길이고 그 생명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양의 문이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지키심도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자기를 어떻게 해요? 나는 양의 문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양의 문. 여러분, 가설 우리를 만들고 출입구가 없는 문에서 영하 30도 되는데 거기서 어떻게 해요? 견디고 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분이 캐나다 여행을 갔는데 펠링 아이스라고 하면 여러분 여행 다니시면 아실 겁니다. 물이 떨어지는데 얼마나 얼으면 떨어지면서 뭐가 돼요? 얼음이 됩니다. 그걸 펠링 아이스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경험하는데 깜짝 놀랐대요. 야, 이런 세상이 있구나. 근데 그 펠링 아이스가 있는 그렇게 생기는 그런 중에도 어느 지역을 가봤더니 똑같은 나이아가라 폭포인데 물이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그걸 보면서 그 사람은 또 하나님 은혜를, 야, 대단하다. 물이 장관이라는 게 떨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문이 되십니다. 문.
영원한 문이 되시는 거예요. 그분이 문을 통해서 어떻게, 그분을 통해서 천국 가게 하시고, 그분을 통해 죄사함 받게 하시고, 그분의 지키심을 경험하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그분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 필요를 채우는 게 보통 채워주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지난날에는 얻지 못했던 그 안전한 삶이, 그죠? 평온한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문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구원으로 얘기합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됩니까? 또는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는다. 여기 또는이란 이 단어가 접속사인데 잘못되어 있는 번역입니다. 원문의 헬라어로 보면 καί, καί, καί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계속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로 넘어가요. 또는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요, 앞에 거든지 뒤에 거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이 본문이 어떻게 해석된 거냐면 이렇게 된 겁니다. 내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을 받고, 또는 뭐예요? 들어가면 나가면 꼴을 얻으리. 이거는 다른 세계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주님하고 상관이 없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역은 약간 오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뭐로 보시면 됩니까? 그리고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원문에는 뭐로 되어 있어요? καί, καί, καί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리고예요. 그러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그리고 들어가면 나가며 꼴을 얻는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생애 속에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꼴을 얻는 거예요. 꼴을 얻는다는 게 뭘까요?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왜 더 풍성한 건 뭘까요? 말씀을 살아내는 걸 말합니다. 이제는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영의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 말씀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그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개를 한 마리 키우는데 개가 여러분 이렇게 다니면서 한번 가만히 보세요. 애완견이 됐든 이렇게 뭐 산책을 할 때 보면 개가 쉬할 때 이렇게 보시면 앞다리 들고 합니까? 뒷다리 들고 합니까? 네, 뒷다리 들고 합니다. 또 앞다리 들고 한다고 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 내가 <laughs> 마스크 써가지고 안 보여서 내가 <laughs> 뒷다리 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마리가 앞다리 드는 거예요. <laughs> 앞다리 들고서 소변을 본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이렇게 보더니 저건 불길한 징조란 거예요. 야, 큰일 났다. 저거 앞다리 드는 개가 왜 생겼지? 저거는 분명히 나중에 사람을 물 거다. 그래가지고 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걸 본 사람이 비상을 걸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앞다리로 소변을 보는 개가 있더라.
그 개는 빨리 죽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소문을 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게 누구 집 개냐 이렇게 들어봤더니 목사님네 개네. 목사님네 집에 개인데 그게 왜 그럼 앞다리를 들었을까를 했더니 그 해석이 좋아요. 뭐냐면은 목사님 맨날 앞에서 축도하고 그러니까 개가 서당계 3년이 풍을 엎는다고 오른발 들고 쉬하는 거라는 거예요. <laughs> 뒷발이 아니라 앞발 들고서 쉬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 그 말을 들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웃으면서 그럼 그렇지, 목사님네 개니까 그렇지. <laughs> 그리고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근데 우스갯소리지만 그 속에 담겨 있는 내용이 있어요. 뭔 얘기냐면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는 겁니다. 예수 믿는데 참 안 바뀌어요. 세상 말로 참 진짜 안 바뀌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으면서 자꾸 바뀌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뀌어야 돼요. 들어오며 나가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자꾸 깨닫고 깨져야 돼요. 조금씩 깨져나가야 돼요. 전에 하지 못했던 것도 좀 해보고 전에 하지 못했던 기도 생활도 좀 하고 조금 조금씩 달라져야죠. 자꾸 변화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는 어떻게 해요? 자기 성품 때문에 기도해 본 적 있습니까? 세상 살면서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럼 이거 이대로 사는 거지 뭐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남 때문에 상처 줄까 봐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 사는 겁니다. 그죠? 근데 교회 와서 하나님의 은혜 깨닫고 나니까 이게 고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고. 전에는 몰랐는데 들어오며 나가며 문이신 주님 앞에 진리의 말씀을 통해 그 진리를 내 삶 속에 순종하려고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다 보니까 나중에는 성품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구원받았는데 이걸로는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좀 고쳐주십시오. 잘 안 됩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이게 기도가 나온 거예요. 이게 들어오면 나가며 꼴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출입하면서 아유 오늘도 좀 교회 왔네. 아이고 빨리 끝나야 될 텐데 내 일정이 바쁜데 <laughs> 이러지 마시고 <laughs> 교회 오시면 뭐예요? 들어오면 나가며 꼴을 얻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거 좀 변화돼야 되겠다. 내가 좀 어떻게 좀 하나하나 좀 바뀌어야지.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하나하나 자꾸 살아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 전에는 하지 못했던 걸 내가 이제 이루고, 그러면서 내가 보고 날 보고 깜짝 놀라야 돼요. 다른 사람이 나보고 놀라는 건 그냥 일단 제껴놓고 잘 놀라지 않거든요. 저놈은 절대 안 변할 거야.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절대로 내가 변해도 잘 안 봅니다. 그런데 누가 놀래야 되냐면 내가 놀래야 돼요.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 속에서 하나하나 벗겨지는 거예요. 하나하나 달라지고. 이게 신의 성품에 참여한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내 속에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은 어떤 구원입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 이 자유가 그냥 방종하는 자유입니까? 아니요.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구원이, 이 동참하게 된 이 사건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뻐서 하나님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다음서부터 어떻게 해요? 구원을 얻었으니까 이제는 내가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고 그 속에서 어떻게 해요? 내가 좀 바뀌어야지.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지셨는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나? 이제는 하나님 영광에 살아야지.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거침돌이 되지 말아야지. 하나님 복음 증거하는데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겨야 될 텐데, 내가 변화된 인격 보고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겨야 될 텐데, 그러면서 새로운 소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빌립보서 2장의 말씀입니다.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전에는 없던 소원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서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으면서 그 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전에는 선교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이재훈 전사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목사님, 제가 책도 볼 만큼 보고 볼 만큼 다 했는데 선교에 대해서는 열리지가 않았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가지고 눈이 떠졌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보낸 뜻이 있다 그랬어요. 선교의 눈을 여기 와서 뜬 거예요. 아, 선교가 그런 거구나 하는 거를 이제 학적으로 뛰어나면 뭐합니까? 뭐 아무리 뛰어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눈을 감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게 떠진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구원을 주시는 구원자십니다. 문이세요. 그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생명을 얻게 하는 게 영원한 생명입니다. 육신의 생명은 일시적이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영원한 삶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신비에는 죄라고 하는 것이 가로막고 있었는데 이 죄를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트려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영원한 풍성한 자유를 주신 거예요. 영원한 해방을 주신 겁니다. 너무나도 감사하죠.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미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에요. 영적으로는 죽은 존재입니다. 시체가 스스로 몸부림치면 살아납니까? 시체가 어떻게 몸부림을 쳐요? 시체에게 무엇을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본질적으로 우리 힘으로 노력으로 영적 생명을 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양의 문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면서 우리에게 이 큰 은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해방과 자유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겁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누구든지 구원받으려면 예수님을 찾아와야 되는데 그분이 먼저 찾아오셨어요. 구원의 문 되신 예수님 앞에 와야 되는데 문이신 그분이 그분을 믿게 하시고 그 문을 들어가게 하신 겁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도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의 말씀 그대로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데 우리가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문을 확 열어주셨어요. 들어오라고. 무거우고 짐진 자들을 부르셨는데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만이 이 세상의 뭐예요? 구원자십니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양의 우리는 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문이 10개 있고 2개 있고 그러면 다를 텐데 하나야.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담을 넘어가면 절도요 강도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보다 앞서 모든 사람들을 일컬어서 절도 강도라고 표현합니다. 소경이 눈을 뜨자 유대 사회에서 축축했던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 예수님 당시 자칭 메시아라고 하던 사람들, 미혹하던 사람들을 두고 예수님은 강도, 절도라고 표현했던 겁니다. 양의 문은 하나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얘기한 그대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시고 진리고 생명입니다. 스스로 양의 문이라고 하신 의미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겁니다. 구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예루살렘께 훌륭한 장로였습니다. 전해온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 유대 당국자에게 체포돼서 재판을 받을 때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수가 자기를 양의 문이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 솔직하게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는 마치 기다렸던 듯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유대 당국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못된 놈, 참람하고 건방진 놈, 이거 하나님을 빗댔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야고보를 끌어다가 어떻게 해요? 높은 벼랑에서 떨어뜨려 죽입니다. 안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몽둥이로 가서 두들겨서 죽였어요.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순교해 죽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순교를 당할지라도 굽혀서는 안 되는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꿀 수 없는 진리예요. 그분만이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오셨어요. 그분만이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 그분을 통과하고 들어가면 구원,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는 겁니다. 꼴을. 양의 문 되신 예수님께서 출입하는 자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10절은 뭐예요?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하려는 것이라. 더 풍성히 얻는, 뭘 얘기합니까? 말씀으로 살아내서 새로운, 그죠? 새로운 세계. 전혀 생각하지 못했고 상상하지 못했던 그 새로운 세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거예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는 손을 털어버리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새 생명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이 우리 안에 풍성히 넘쳐날 수 있도록 계속 은혜를 공급하시는 분. 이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자기를 가리켜 양의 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날마다 목자를 따라 인도함을 받고 생명의 풍성함을 맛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생명이라고 해서 다 같은 생명이 아닙니다. 생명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힘들게 고통스럽게 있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 어떤 생명일까요? 예, 힘있게 사는 생명을 말합니다. 기쁨, 감사, 찬송, 감격, 이런 생명이에요. 한 날마다의 삶이, 그죠? 그분 때문에, 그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얘기를 자꾸 자꾸 하는데요. 다윗이 광야에서 살아가는 동안 3,000명이 자기를 지금 쫓아다녀요. 3,000명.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은 죽입니다. 제사장 85명까지 죽였어요. 도엑 그 사람 한 사람의 그 잘못된 보고 때문에 죽은 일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막 얘기하죠. 시편 52편인가요? 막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은 가만두지 마십시오 하면서 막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냥 바늘방석이 아닌 것처럼 그냥 어떻게 하지 못하고 두려워서 벌벌벌 기면서 다닙니까? 그러지 않아요. 하루하루 어떻게 삽니까? 힘있게 삽니다. 평안하고 저녁 자는데도 편안하게 자고 아침에 깨도 힘있게 하루를 살고. 왜 그렇습니까? 그 삶에 예수님은 여호와가 자기 목자라는 사실을 알았던 겁니다. 자기가 광야에 있으면서 목자로서 양들을 어떻게 지켰는지를 자기가 되새기면서 여호와는 나에게 목자라는 거예요. 그 목자가 양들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킵니까? 자기의 생애를 보니까 자기는 곰과 사자와 싸웠어요. 사자의 갈기를 잡고 주먹으로 쳐서 쫓아냈고 곰과 어떻게 돌을 던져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라고 하는 사람도 양을 지킬 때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하물며 여호와 하나님 나에게 언약하신 그분이 나를 어떻게 지킬까? 그 능력으로 얼마든지 내 삶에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확신이. 그래서 날마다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힘있게 살아갔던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하루하루 살아가는 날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 속에서 확신 속에서 힘있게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과 아울러서 우리 믿음 역시도 풍성해지는 겁니다. 내가 원한 대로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마음에서 평안과 만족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유함이 있어요. 왜요? 목자 되신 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지금 어떻게 해요? 문이 되신 그분이 나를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며 내 필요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0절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다. 우리의 잘못된 기질을 하나님께 복종하는 마음으로 바꾸어서 우리가 한평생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게 하신 겁니다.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의 지긋지긋한 죄악 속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해요? 떨쳐버리고 의의 길을 걸으면서도 기뻐하고 순종하면서도 승리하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길로 가는 겁니다. 기질대로 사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주 안에서 새로운 소원을 가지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 일을 위해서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를 오늘 본문에서 양의 목자라고 표현하셨어요. 그 목자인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의 목자입니다. 만약 그분이 목자라고 한다면 좀 안도의 한숨이 쉬어지지 않습니까? 그분이 내 목자라고 한다면, 내가 그분의 양이라고 한다면, 그분의 지키심, 보호하심, 함께하심, 그들이 내 필요를 채워주심, 기도할 맛도 나고 신앙생활 할 맛도 나고 주님 닮아가면서 그 풍성함을 맛볼 만하지 않습니까? 예. 목사님 내 개가 앞발 들고 쉬를 한다면 왜요? 들어오면 나가며 꼴을 봤으니까. 맨날 보는 게 뭐예요? 손 들고 축복하는 것만 봤으니까 자기도 어떻게 쉬를 하는데 앞발 들고 쉬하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그게 얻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미물인 동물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들어오며 나가며 진리의 말씀, 내 삶의 풍성함을 가져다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날마다 꼴을 먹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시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내가 기도하는 것에 대해 우리 하나님은 아시고 내 필요를 언제든지 가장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신실한 목자이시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 안에서 날마다 변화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새로워지셔야 돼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걸음, 이 걸음 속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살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나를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없는 내가 목자 되신 주님을 통해서, 문이신 주님을 통해 이제 영접하고 구원받게 하셨으니 이 길을 걸어가는 동안 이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살아내는 그 삶이 오늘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풍성함을 누리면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 평안, 그 즐거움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와 같은 은혜가 저 여러분의 믿음 생활 속에, 신앙생활 속에 늘 풍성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